자, 이렇게 어린 꿈나무들이 지켜보고 있습니다.
특별 시타가 있겠습니다. 박수로 모시겠습니다.
강민구 선수, 쿠드롱 선수의 멋진 결승전 기대하고 있습니다.
제가 이건 방송이 안 나가니까 조금 네, 말씀을 드릴게요.
네, 자, 그리고 이번 대회가 또 아주 멋지게 개최되고 있는데요.
장기영 대표이사께서는 본인 입으로 제가 일본말을 잠깐 쓰겠습니다.
장기영 TS트릴리온 대표이사가 결승전 시타를 하겠습니다.
어, 자기가 당구 실력이 사기다가 이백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.
네. 어, 이번 대회 내내 이 경기장을 지켜주셨던 대표이사,
네,
자, 오늘 어떤 배치의 공을 도전할지.
어, 표정이 굉장히 밝으시고 또 이 당구를 상당히 좋아하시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.
자, 총대 이백 점의 실력이고요.
그렇습니다.
아, 배,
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.
어, 네.
뱅킹 하는데 저렇게 몸을 풀어야 됩니까?
그렇습니다. 조금 과도하다는 느낌은 드는군요. <laughs>
<laughs> 네.
자, 이 티에스 트릴리온의 이 장기영 대표이사가 이제 어, 시타를 하겠습니다.
이번 대회가 성사될 수 있게 함께해 주신 티에스트릴리온 장기영 대표이사의 당구 실력.
아, 이 뱅킹이 아니라 초구 배치를 한번 시도를 해보는 그런 순서네요.
어,
기회는 단 한 번입니다.
네, 일단 초크 바르시는 <laughs> 그걸로 봤을 때는 굉장한 자신감을 보이고 있어요.
네, 초크도 굉장히 씩씩하게 <laughs> 그렇게 발랐습니다.
아우, 선수들이 못 칠 때 얼마나 답답했을까요?
여유가 있네요. 그죠? 네.
한번 보겠습니다.
어, 지금 뭐 선수들이 이렇게 경기할 때 하는 것을 다 따라서 하는군요.
자, 타임아웃.
이번 대회를 아마 텔레비전을 통해서 굉장히 유심히
네.
자, 보겠습니다.
지켜봤던 것 같습니다.
타임아웃 부르셨어요.
뱅킹 때 타임아웃.
뒤돌려치기 선택했던 것 같은데요.
네.
아.
네, 자, 이걸 길게 보고 공략을 했습니다. 오, 네, 몸도 지금 쓰면서
아, 네. <laughs>
장기영 대표이사님 박수를
보여줄 수 있는 건 다 보여줬습니다.
네.
부탁드리겠습니다.
<laughs>
자,
고맙습니다.
아, 그러네요.
유쾌한 대표이사님. 네.
네, 그 회사 분위기를 좀 알 것 같죠?
자, 그렇습니다. 뭐 저런 대표이사 밑에서 일을 하면 정말 즐겁게 일을 할 수 있지 않을까요?
네, 그렇습니다.
네.
네.
자, 그럼.